안녕하십니까. 송암여행입니다. 여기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리에 위치하고 있는 수원화성 방화 수류정에 나와 있습니다. 방화 수류정은 조선 후기 이십이 대 정조 임금님께서 정조 십팔 년 천칠백구십사 년에 창건을 했다고 합니다. 이 건축 양식은 다산 정약용 선생께서 건축 양식을 제작했답니다. 우리는 지금 방화수류정 위에 올라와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방화수류정은 원래 임금님과 신하들이 말타기와 활쏘기를 쓰던 훈련 장소라고 합니다. 또 적군이 오나 안 오나 성에서 감시를 하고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면서 시민들을 보호하고 주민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군대 보호 지휘소라고 얘기합니다. 오늘날의 국방부 정도 되겠죠. 감상도 하십시오. 이쪽 이제 용연지의 물이 맑고 깨끗합니다. 용연지 위에 바로 수원 시민들이 나와서 따뜻한 봄날을 즐기고 있습니다. 그 들판에서 말타기와 활쏘기를 했다고 합니다. 지금 저희들은 방화수류정 위에 올라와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수원 시내가 다 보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